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일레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봄 기운을 따라 양우당 선생, 해산 선생과 함께 전남 구례에 왔습니다. 2월 중순인데도 불구하고 남도는 이미 봄소식이 도착하여 그루터기 사이로 아기 솜털과 같은 파란 새싹이 움트고 있습니다. 어김없이 겨울은 가고 봄은 왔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만은 청춘인 산의 셋은 봄을 타기라도 하듯 설레이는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산과 들이 손짓하여 반겨주고 맑은 물소리는 어서 오라고 소리치는 것 같아 좋습니다. 이것이 역마살이고 힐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그렇고 구례에 왔으니 지금부터는 양택명당인 운조루와 쌍산재의 당몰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경상도에는 경주 최씨 발복지가 되는 이조리 고택이 있다면 전라도에는 운조루가 있습니다. 운조루는 낙안군수와 삼수부사를 지낸 류이주 선생이 직접 택지를 선정하고 설계를 하였다고 합니다. 대문에 들어서자 타인능해라는 나무로 만든 뒤주가 놓여져 있습니다. 뒤주 아래는 작은 구멍을 내고 마개에 타인능해라고 써놓았습니다. 누구라도 쉽게 마개를 열어 굶주림을 해결하는 류이주 선생의 나눔과 베품의 삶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구례라고 하면 지리산과 빨치산 그리고 토벌대가 연상되는 상황에서 운조루가 전쟁의 참화로부터 피할 수 있었고 또 200년의 세월을 간직하기까지에는 나눔과 베품의 가풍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가풍은 우리 일행을 반갑게 맞아주셨던 할머니한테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운조루 9대 종부인데 여유로움과 운조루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운조루를 풍수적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이곳은 선녀가 하늘로 오르다 땅에 떨어뜨린 금가락지 형국인 금환낙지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구는 거북이가 진흙으로 들어가는 금귀몰니형이라고 합니다. 운조루를 금귀몰니형이라고 하는 이유는 건축할 당시 땅속에서 거북이처럼 생긴 돌이 나왔고 또 운조루 앞 작은 언덕이 거북이 등과 같아서라고 합니다. 그러나 운조루가 금환낙지형이든 금귀몰니형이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운조루가 양택진열에 건축되었느냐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금환낙지형이라는 무령적 형태가 아니라 풍수의 본질인 생기처에 건축이 되었는가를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마을이 금환낙지형이라고 해서 모든 주택이 양택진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도에 표기된 등고선을 보시면 운조루로 생기가 내려온다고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생기는 흡사 숨어 내려오듯 내려와 넓은 면적의 양택진혈을 생성하였고 그곳에 류이주 선생은 운조루를 건축하였습니다. 건물이 백호 쪽으로 약간 치우쳤다는 것이 조금 아쉽지만 운조루는 대단한 양택명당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다시 한번 류이주 선생의 탁월한 풍수적 안목에 감탄하였습니다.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기억하고 있는 운조루는 양택진혈은 이것이며 사람은 이런 곳에 터를 잡고 살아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운조루의 200년 역사에서 매일 좋은 일만 있었을까요? 해방 후 토지개혁으로 많은 토지를 잃었고 또 전쟁통에 장손을 잃는 아픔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 차례 도둑과 강도가 들어 가보를 강탈당했으며 그 과정에서 사람이 다치기도 하였답니다. 일반적으로 양택명당에 살면 흉한 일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 필연적으로 맞닥뜨리는 것이 흉입니다. 그것을 이겨내는 힘이 곧 양택명당의 가치입니다. 따라서 운조루가 200년의 역사를 간직할 수 있었던 것은 가풍과 함께 명당의 힘이 작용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려 길한 것은 더 좋게 하고 흉한 것은 작게 줄여주는 것이 명당의 역할입니다. 다음으로 운조루를 중심으로 주변을 둘러보면 병풍처럼 둘러쳐 있는 지리산과 드넓은 문전옥답에서 풍요로움과 넉넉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외할머니의 품처럼 포근함을 느끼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일행은 운조루에서 약 2km 떨어진 쌍산재로 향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쌍산재 앞에 있는 당몰샘입니다. 당몰샘의 역사는 1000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 상사마을은 1986년 인구조사에서 평균 수명 92세로 최고의 장수마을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마을 어르신들은 지리산 약초 뿌리가 녹아있는 당몰샘의 물을 먹어서 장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렇게 좋은 당몰샘이 풍수지리에서 말하는 진응수인지 아니면 그저 그런 약수터인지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진응수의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면 진혈의 생기의 기적작용이 듯이 진응수에도 생기의 기적작용이 발생합니다. 이곳 당몰샘도 우측 기둥 방향에서 생기가 내려오고 있으며 진응수의 모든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한마디로 당몰샘은 풍수적 진응수가 맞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혈을 생성하고 남은 여기는 진혈에서 빠져나와 다시 진행하지만 진응수를 만든 생기는 더 이상 전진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진응수의 기운 또한 진혈의 기운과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물맛이 부드럽습니다. 당몰샘물의 성분도 성분이지만 생기의 기적작용으로 만들어진 진응수를 마셔서 그 마을 어르신들이 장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그림을 그렸습니다. 다음으로 진응수의 기적작용을 알면 진혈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찾을 수 있습니다. 진혈을 찾은 다음 산 아래에 있는 진응수를 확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역으로 진응수를 찾고 나서 진응수를 만든 생기를 따라가면 진혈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해서 저는 생기를 따라 쌍산재 뒤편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 둘러보니 표시한 지점에 음택 진혈을 생성하였습니다. 참으로 쌍산재는 축복받은 땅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한란 선생의 묘소와 더불어 오늘도 진응수에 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흔히 묘소 앞이나 집 앞에 물이 보이면 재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물은 그저 물일 뿐입니다. 실례를 들면 간척사업으로 바다가 육지로 변한 마을이 많습니다. 과연 그 마을에 바닷물이 빠지면서 재물도 함께 빠져나갔을까요? 풍수에서의 물은 기운을 동하게 하는 작용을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기운이 동하는 방에서 기륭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